자기 팀인 사람이 밤하늘의 무지개네. 오이 할 때 오. 안녕하세요.
어색하게 인사를 건네는 오늘의 주인공.
저 오늘 또 촬영 있다 해서 네. <laughs> 안녕하십니까. 저는 상주 감꽃유치원 교사 노범입니다. 반갑습니다.
경상북도 상주시에 위치한 이곳은 상주 감꽃유치원. 노범이 선생님은 이 유치원의 유일한 남자 선생님인데요. 이 유치원에서 근무한 지도 벌써 4년. 오늘도 능숙하고 꼼꼼하게 하루 수업을 준비합니다. 오전 9시. 아이들이 하나둘 등원을 시작합니다. 유치원 셔틀버스를 타거나 엄마 아빠의 손을 잡고 유치원으로 들어오는 아이들. 부모님들은 남자 유치원 선생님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실까요?
남자 선생님이다 보니까 아이들 그 에너지 발산하는 데 도움이 될 것 같고 남자 선생님 조금 덜 힘든 부분도 있지 않을까?
저희 아이가 남자이다 보니까 남자 선생님을 좀 굉장히 좋아하고요. 아이들이랑 좀 더 활동적으로 좀 몸으로 좀 많이 놀아주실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아이들이 좀 많이 좋아하는 것 같아요.
아이니 오랜만이야. <laughs> 아이니 인사하자. 차렷. 인사. 안녕하세요. 바르게 말하겠습니다. 사랑해요. <laughs> 어서와 사이. <laughs> 사이도 차렷. 사이 인사. 안녕하세요. 바르게 말하겠습니다. 사랑해요. 지인이 왔어요. 지인이, 너 눈 왜 이렇게 부었어? 모기 물렸어? 아유, 너 모기 심하게 물렸는데? 괜찮아, 일로 와.
한 명 한 명 세심하게 아이들의 상태를 살피는 선생님.
연아, 몸 좀 괜찮아? 보자. 연아, 수첩 한번 보자.
아이들의 가방에서 수첩을 꺼내 확인하고는 무언가 메모를 하는데요. 선생님, 방금 뭐라고 적으신 건가요?
아, 예, 요거는 이제 아이들 뭐 약이라든지 뭐 중요한 일정이라든지 뭐 있으면 제가 메모해 놓거든요. 네, 그런 <laughs> 용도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어머니. 시올이 오늘 그 약 혹시 점심 먹고 먹으면 될까요? 네, 알겠습니다. 어머니 감사합니다.
아이들에게 관련된 거라면 작은 것 하나도 꼼꼼하게 확인하고 체크하는 노범이 선생님. 덕분에 학부모는 물론 동료 선생님들 사이에서도 좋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처음에 이제 그냥 관리자 입장에서 막연하게 남자 교사가 처음이다 보니까 약간은 좀 염려되는 부분도 있었는데, 우리 부모님들이 또 남자 선생님을 통해서 아이들이 호연지기, 그다음 좀 활발한 어떤 소극적인 아이들도 그런 현상들도 있다고 또 만족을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아이들 이렇게 대할 때 보면 남자 선생님이라서 좀 부족하지 않을까 염려했던 어떤 섬세함 이런 것도 있고요. 그다음 성격 자체가 굉장히 좀 이렇게 따뜻한 분이거든요. 우리 상주 감꽃유치원에 어쩌면은 진짜 좀 보배라고 할 수도 있어요.
오늘의 첫 수업이 시작되었습니다.
그러면 바르게 앉아 있었던 친구 먼저 놀이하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의 한마디에 바른 자세를 잡아보는 아이들.
바르게 앉아 있었던 우리 사랑하는 연아 먼저 출발. 사랑하는 민겸이 출발.
호명되는 순서대로 각자 마음에 드는 운동기구를 선택하는 아이들. 아이들의 인내심과 바른 행동이 공동체 생활에 꼭 필요한 것임을 알려주는 교육 방법입니다.
선생님 그림 그려요. 여기는 그림 그리기, 색종 그리기 그것만 먼저 하고 이쪽.
즐겁게 뛰어노는 아이들. 이 친구들은 그림 그리는 게 더 좋은가 봅니다. 동시에 여러 활동을 지도해야 되는 선생님, 힘들지는 않으실까요?
아, 힘들지만 근데 이런 부분을 요즘 유아교육에서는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이거든요. 혹시 갈등이라든지 그런 트러블 이런 점 교사가 개입해야 될 부분만 제가 안전하게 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해서 아이들이 최대한 많이 스스로 하고 싶은 걸 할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이탈 중에도 엄청 두리번거리세요.
네. 아, 예, 혹시나 이제 갑작스럽게 무슨 일이 일어날지 몰라서요. 잠깐만!
인터뷰하면서도 아이들에게서 눈을 떼지 않는 선생님. 어디로 튈지 모르는 아이들이기에 항상 조심 또 조심해야 된다고 하네요. 즐거운 놀이 시간이 끝나고 이번에는 한글을 배워봅니다.
우리 오늘도 즐거운 한글 공부를 할 거예요. 아야, 아야, 어여, 오요, 우유, 으, 이, 오. 오에다가 이응이 들어가면 오이 할 때 오. 자, 이번에는
열심히 아이들을 가르치는 선생님.
아, 이응 받침.
하지만 역시 공부는 재미가 없나 봅니다. 아이들의 집중력이 금방 바닥나고 마는데요.
이응에 우산, 우산, 떠.
하지만 여기서 포기할 수는 없습니다.
조금 이따가
노범희 선생님이 특별한 카드를 꺼냅니다.
우리 감꽃 놀이방 있죠? 신나는 놀이방. 거기서 놀이할 건데 한쪽 편에서는 한글 공부할 거야. 노란색
바로 장소를 바꾸는 건데요.
여기다 기마인 써놓자.
놀이방에서 이어지는 한글 수업.
공부를 끝내면 놀 수 있기에 아이들의 집중력이 부쩍 올라갑니다. 자신이 한 노력의 보상으로 놀이 시간을 얻은 아이들. 한층 더 신이 났는데요. 이럴수록 선생님은 아이들의 안전에 더 주의를 기울입니다.
위험해. 여기 두 명씩만 가. 자, 그리고 여기 여자친구들 이제 세 명만 올라가. 한 줄에 하나씩만. 알았지? 다 내려와 이제 다시 가. 한 줄에 하나씩만.
정신없는 오전 시간이 지나고 점심시간이 찾아왔습니다. 아이나 어른이나 식사 시간은 늘 설레고 즐겁습니다. 깨끗하게 손소독도 하고 차례차례 순서대로 배식을 받는 아이들. 아이들이 모두 식사를 제대로 받았는지 확인하고 선생님도 서둘러 배식을 받습니다. 아이들과 한 테이블에서 식사하는 선생님. 아이들의 식사 습관과 식사량을 체크하는 것도 유치원 선생님의 업무이기에 늘 이렇게 아이들과 함께 식사를 합니다. 노범희 선생님과 누리 일반 아이들이 야외로 나왔습니다.
물총 사격이라고 이제 아이들이 이제 저 과녁을 맞추는 놀이입니다.
물총사격 놀이는 아이들의 집중력과 손근육 조작에 도움이 됩니다.
자, 얘들아, 이거 할 때 다른 친구한테 쏴도 될까요? 안 됩니다. 사람한테 쏘는 게 아니라 우리 과녁한테만 쏘는 거예요. 알겠죠?
물총사격 놀이를 하기 위해 스스로 물을 받는 아이들.
오.
남자친구들은 축구를 하고 놀이 옹달샘에 있는 아이들은 모래놀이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 있는 아이들은 줄넘기를 하고 있네요. 놀이 일반 아이들이 다양한 장소에서 다양한 놀이를 즐기고 있습니다.
바깥놀이 할 때는 저는 어떤 선생님이 모아서 뭐 강강술래 하자, 뭐 하자 이렇게 한 가지로 규칙을 정해서 하는 거를 저는 그렇게 선호하지는 않아요. 왜냐하면 바깥에 공간도 넓고 아이들마다 하고 싶은 게 다 달라요. 저는 다만 여러 가지 놀이들을 지원을 해주고 아이들 선택할 수 있게끔 많이 하고 있습니다.
바깥놀이를 마치고 다시 교실로 모인 아이들.
자, 검싱하고 싶은 친구 검 챙기세요, 하나씩.
오후 수업은 아이들이 제일 좋아하는 검싱 수업입니다.
검싱놀이가 뭐냐면 이제 검도 플러스 펜싱을 합쳐서 아이들이 이름 지은 거거든요. 검싱이라고. 놀이반 친구들이 이제 칼싸움 놀이를 좋아하는데 우리도 스포츠를 만들자고 하더라고요.
우리 반 감식요리 규칙. 규칙 첫 번째.
파란색 선을 넘어가면 져요.
규칙 두 번째, 상대방 무릎 아래 맞추면 승리. 규칙 세 번째, 상대방 얼굴을 때리면 져요.
아이들이 스스로 규칙을 정하고 지키면서 즐기는 검식놀이는 그 의미만큼 아이들에게 가장 인기 있는 놀이라고 합니다. 물론 선생님도 빠질 수 없습니다.
아이들은 이 유아기 때 여러 가지 경험을 하는 게 중요하거든요. 남자와 여자는 성향이 달라요, 분명히. 다양한 경험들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런 것들이 분명히 긍정적인 영향을 주고 있거든요. 어머니 아버님께서 또 남자 교사다 보니까 좀 더 많이 걱정을 많이 하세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또 안심을 더 시켜드리도록 더 노력하고 있습니다. 우리 누리 일반 친구들 선생님이 너무너무 많이 사랑하고 혹시 선생님이 속상하게 한 게 있다면 부디 용서해줘. 미안해. 너무너무 많이 사랑하고 너희들이 지금처럼 바르고 건강하게 잘 자랐으면 좋겠다. 사랑해. <laughs>
때로는 친구처럼, 때로는 부모님처럼. 오늘도 사랑과 정성으로 아이들을 보살피는 노범희 선생님. 항상 아이들을 생각하는 선생님을 응원합니다. 화이팅!